안녕하십니까, 현대메탈입니다. 동파방지에 필요한 초절전 메탈히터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메탈히터의 종류에는요, 스틱형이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밴드형 메탈히터 제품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밴드형이에요. 밴드형 종류가 있고 종류와 그 다음에 와트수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렇게 밴드형 메탈히터에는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10W 제품이 있고요. 10W SP10이 써 있지요. SP10은요, 스프링쿨러 전용 메탈히터가 되겠습니다. 스프링쿨러에도 이렇게 스틱형도 설치할 수 있지만요, 이 밴드형은요, 스프링쿨러 전용으로 저희가 생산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10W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바라가 보통 1.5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1.5 같은 경우는 하나를 설치하시면 되고, 2.0이나 2.5 같은 경우는 상하 두 개를 설치하시면은 효과가 좋습니다. 효율이 상당히 좋으니까 이 두 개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32 배관에 사용하는 메탈히터가 되겠습니다. 32 같은 경우는 50W 제품이고요. 이 보시면은 50W죠. 32A에 50W이고요. 이렇게 원으로 되어 있고 발열체는 한 개가 되겠습니다. 볼트 같은 경우는 고정은요, 육각 볼트 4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육각렌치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사용하시면은 설치 조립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50 배관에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50 배관에 사용하는 제품은요, 100W 제품이 되겠습니다. 100W 제품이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50 배관에 사용하는 발열체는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압은 220 동일하고요. 밴드형 메탈히터라든가 스틱형은 다 220을 사용을 합니다. 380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와트수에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65예요. 65A 배관에 사용하는 밴드형 메탈히터는 120W가 되겠습니다. 120W고요. 그 다음에 65 배관에서는요, 발열체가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배관에 메탈히터 발열체가 한 개 있는 것보다 이렇게 두 개를 있으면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저희가 65부터는요, 발열체를 두 개를 사용을 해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가 80이에요. 80 배관에 사용하는 밴드형 메탈히터는 120W가 되겠습니다. 120W고요. 120W도 마찬가지고 80도 옆 발열체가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볼트 마찬가지로 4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120W고요. 그 다음에는 100A에 사용하는 100A에 사용하는 메탈히터 되겠습니다. 100A에 사용하는 메탈히터는 150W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50W고요. 마찬가지로 발열체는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100 배관에 사용하는 메탈 히터는 이제부터 배관은 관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것도 150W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25예요. 125에 사용하는 배관은 200W가 되겠습니다. 200W 제품이고요. 200W고요. 125에 사용하는 발열체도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25 같은 경우는 200W고요. 200W고 그 다음에 150에 배관에 사용하는 제품은 200W가 되겠습니다. 200W고요. 그 다음에 배관을 보시면은 관 사이즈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것도 발열체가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220이고요. 볼트 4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보여드릴 거는요. 소화전 앵글 밸브에 사용하는 밴드형 메탈 히터가 되겠습니다. 소화전 앵글 밸브는요, 40 하고요. 배관이 40하고 그 다음에 사용하는 게 65예요. 65고요. 와트수는 같습니다. 50W고요. 50W고 발열체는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40은요. 그리고 65는요, 발열체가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와트수는 50W고요. 50W죠. 이 소화전 앵글 밸브 같은 경우는 와트수가 높으면은 그 바킹 같은 게 녹을 수 있기 때문에 앵글 밸브에 있는 바킹이 녹기 때문에 와트수를 50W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배관에 사용하는 거는요, 65 같은 경우는 120W잖아요. 120W, 요거는 일반 배관에 사용하는 메탈 히터고요. 밴드형이고요. 소화전 앵글 밸브에 사용하는 거는요, 50W예요. 50W고 이게 소화전 앵글 밸브에다가 120W를 설치하게 되면은 앵글 밸브에 있는 고무 바킹이랑 모든 게 녹기 때문에 요거 50W 제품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밴드형 메탈 히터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스틱형도 좋지만은요, 밴드형을 설치를 하시면은 동파 방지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니까 밴드형을 많이 사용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스틱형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